안녕하세요. 편안한 집의 이시후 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편안한 집의 김수현 대리입니다.
네.
팀장님, 오늘의 오편소 부탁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오늘의 편안한 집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고요. 벌써 집이 너무 넓어서 그런지 말이 많이 울리네요. 오늘의 집 단 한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. 엎어지면 코달 거리에 야당역이 있다. 입지 소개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야당역 삼 번 출구 기준으로 도보 백 미터가 채 안 되는 거리입니다. 일 분도 안 걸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렇다면 카페, 식자재 마트, 각종 프랜차이즈들 다 도보 일 분 정도면 충분히 다 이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야당역 뒤쪽에 있는 프라자 상권, 뭐 씨지브이도 있고 각종 프랜차이즈들, 뭐 스터디 카페, 대형 병원 다 있죠. 그쪽까지도 도보 오 분? 오 분도 안 걸릴 거예요. 오 분 이내로 다 이용하시면 되는 정말 최상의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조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. 해당 타입은 복층 타입으로 실평형 약 오십오 평에 방 네 개, 욕실 세 개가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는 구조입니다. 복층 층고도 굉장히 높고 방이나 복층 욕실 구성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도 잘 되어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복층 테라스에서 또 나름의 city view가 일품인 오늘의 집입니다. 마지막으로 분양가는 오억 극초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면서 기준층이나 테라스 타입도 있으니까 같이 문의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건 집 소개하면서 만나보도록 하실게요. 자, 전실 공간부터 소개 도와드릴게요. 일반적인 전실 공간 사이즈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한쪽 벽면에 위아래로 신발 수납장 여섯 칸, 가운데 매립 선반까지 되어 있으니까 뭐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에 뭐 작은 다육이 같은 식물부터 가족사진, 비타민씨 이런 거 놓고 잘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, 간접 조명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요즘에 필수인 것 같아요. 일괄소등 스위치 누르면 전력 다 차단됩니다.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오시면서 좌측으로 돌면 첫 번째 방이고요. 오늘의 집에서 유일하게 view가 막혀있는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이즈 자체는 준수한 편에 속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모든 방에는 천장에 이렇게 삼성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. 뭐 벽지는 일반 실크 벽지, 바닥재는 일반 강마루 또 이용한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맞은편에 있는 공용 욕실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. 맞은편에 있는 공용 욕실이고요. 음, 전반적으로 그냥 무난한 공용 욕실 같아요. 도기 제품 이렇게 찍어주시면 무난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단차 시공 되어 있으면서도 샤워 파티션, 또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시공되어 있으니까 뭐 샤워하시기에는 편할 것 같고요. 요 가로폭 자체는 조금 더 넓은 편에 속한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앞쪽으로 한번 나가보면서 살짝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천장 잡아주시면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세팅해 둔 것도 너무나도 기분 좋네요. 깔끔하게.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여기는 원하시면은 팬트리 장을 넣어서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릴 거예요. 이렇게 문도 달아서 해드릴 거고, 냉장고 자리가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김치 냉장고나 아니면은 큰 양문형 냉장고만 아니면은 요 정도면 어지간한 냉장고는 다 들어갈 만한 사이즈라고 보여요. 요 안쪽에 콘센트도 되어 있으니까요. 또 앞쪽으로 이렇게 나가서 좌측을 확인해 보면은, 자, 오늘의 집 두 번째 방이고요. 앞이 첫 번째 방만 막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 앞쪽으로 오셔서 한번 비춰봐 주시면은 한쪽 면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우리 이렇게 야당역부터 프라자 상권이 쭉 한눈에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나머지는 첫 번째 방과 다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앞쪽으로 나가면 주방, 거실 이렇게 대면형이 있는데 주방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아까 냉장고 자리 제가 좀 부족하신 분들 언급을 드린 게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냉장고는 한 대밖에 배치가 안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양쪽을 활용하셔서 냉장고 두 대가 있으신 분들은 두 대 배치하셔도 되고, 어, 저희는 한 대만으로도 충분해요 하시는 분들은 옆쪽에 뭐 김치 냉장고라든지 아니면 팬트리라든지 그런 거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요렇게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 어, 요 정도면 상당히 깔끔한 편에 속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요 앞쪽으로는 무릎자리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요 맞은편에도 무릎자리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어서 한국인 정서상 마주보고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집들 너무 많았잖아요. 여기는 마주보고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사이즈 자체도 상당히 여유로운 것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개인 식탁, 가족 식탁 따로 놓고 싶어요 하시면은 오른쪽에 창 하나 뚫려 있으니까 창 옆쪽으로 식탁 놓으시기에는 충분한 자리가 나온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안쪽으로 오셔서 주방 구색 한번 잡아드리면 이 안쪽에 무릎자리 있고 그 안에는 더 추가적으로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더 들어오시면 백조사에 이렇게 wide sink bowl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뭐 많이 깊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많이 넓습니다. 옆쪽에는 이렇게 타일 처리 또 따로 해놨어요. 이렇게는 소형 가전 놓으시라고 정수기나 커피 머신 이런 거 많이들 이용하시죠. 콘센트 따로 빠져 있습니다. 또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 웰치 삼 구 하이라이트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위쪽에는 하츠 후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창은 이렇게 정석적으로 잘 시공이 된 것 같아요. 추가적으로 콘센트 되어 있는 것도 센스 있는 편에 속하고요. 앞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자, 요렇게 불투명 유리로 시공을 해놨는데 열면은 안쪽이 다용도실입니다. 뭐 다용도실이 주방과 가까운 거는 괜찮은데 저는 사실상 일반 도어나 목재를 이용해서 슬라이딩 도어를 만들었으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약간은 드네요. 자, 우측으로 보시면 환기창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탄성 코트 그리고 타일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뭐 습기 결로, 뭐 곰팡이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
보시면은 약간 정사각형 비슷한 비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는 가로 배치, 세로 배치 다 충분히 하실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위치나 구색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정사각형으로 넓게 뽑혀 있는 점이 좀 인상 깊었어요. 앞쪽으로 나와서 이제 거실 공간인데요. 벌써 넓은 게 확 느껴지실 거예요. 여기 들어오시면 개방감도 엄청 뛰어난데 요 다른 것보다 앞쪽으로 나와서 우리 집이 얼마나 좋은 입지를 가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왼쪽 한번 잡아주시면 CGV 건물 하나 보이실 거예요. 저 뒤쪽으로 CGV 건물이나 왼쪽으로 야당역까지 다 보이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. 요 밑에 있는 것들은 개인 창고라든지 아니면 보시면은 따로 공장이 아니라 타이어 가게 같은 걸로 이용하기 때문에 큰 소음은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다 벽지로 세팅이 되어 있지만 보시면은 이렇게 크게 또 이중창으로 시공을 옆에도 뚫어놨기 때문에 평상시에 환기나 채광 면에서도 훨씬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도 한번 잡아드리자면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. 뻥 뚫려 있기 때문에 낮에 와서 보시면은 훨씬 밝고 깨끗해 보이는 집이 될 것 같아요. 뭐 맞은편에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직사각형 되어 있는데 정사각형 포세린 타일로 또 배치를 해서 조금 더 미니멀한 느낌이 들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 이 옆에 기본적인 옵션은 다 시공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안방 공간인데요. 안방 공간이 여기가 상당히 넓어요. 요 정도면은 사이즈 확인해 주시면 어, 꽤 넓은데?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창호도 일반 창호보다 훨씬 큰 창호를 이용해서 앞쪽으로 보이는 어떤 개방감과 조금 더 밤이 되면 뒤쪽에 아파트들의 불이 들어오는데 나름의 city view가 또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안방 창호는 이렇게 큰 걸로 잘 어울리게 잘 썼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측에도 또 추가적으로 환기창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오시면서 오늘의 집에서 약간 아쉬운 점이 있는데 이렇게 드레스룸 겸 파우더 룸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많이 좁죠. 한눈에 봐도. 파우더 룸은 그래도 기본적인 구색 되어 있고 안쪽에 거울 수납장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으면서도 요거 필수죠. 요렇게 파우더 룸이니까 드라이기 같은 거 하셔야 되잖아요. 콘센트까지 다 잘 갖춰져 있는데 드레스룸 공간이 너무 좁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안방에는 사이즈가 조금 넓으니까 붙박이장을 꼭 따로 세팅을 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안쪽에는 그래도 환기창 또 시공을 해서 구색은 잘 맞춰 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안방 욕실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안방 욕실도 그냥 무난합니다. 무난하고 뭐 샤워 부스나 그런 게 없는 대신 이 세로폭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샤워 같은 거 하셔도 충분히 뭐 도어에 물이 너무 묻어서 뭐 부식된다거나 그런 거는 염려를 크게 안 하셔도 될 만한 사이즈 폭 나옵니다. 그래서 샤워 정도는 뭐 불편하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하겠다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오늘의 집은 복층에서 정말 진가가 많이 드러나거든요. 그래서 복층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앞쪽으로 쭉 올라오시면서 복층 옆에 여기는 간단하게 뭐 계단 및 창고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깊지는 않아요. 안에 계단 밑에 공간 정도만 되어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라가는 뭐 계단 폭은 넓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한쪽 옆으로는 벽이 세팅이 되어 있고 이런 난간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까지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자, 이렇게 복층으로 올라왔고요. 복층 공간 정말 잘 빼놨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벌써 한눈에 봐도 굉장히 넓죠. 이렇게 와서 찍어주시면은 여기는 복층 거실 공간이라고 할, 할 수가 있는데요. 가장 낮은 공간으로 가도 층고가 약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 나왔으니까 성인 남성도 여유롭게 이용하고, 여기 위에서도 소파나 이런 각종 가구 배치를 해도 층고에 전혀 걸릴 게 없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이런 환기창이라든지 옆에 수납장 처리를 또 해둔 것도 괜찮은 시공이기도 하고요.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서 복층에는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방 하나 있는데 사이즈가 한눈에 봐도 어마어마해요. 근데 요게 끝이 아니라 요 안쪽까지 이렇게 깊게 파여 있기 때문에 어우, 이 정도면 너무 좋겠죠. 만약에 수험생 자녀 두신 분들이라면 이쪽에 뭐 책장 플러스 책상 이렇게 해서 공부방 같은 거 세팅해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저희는 뭐 대가족이 살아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시스템 행거만 놔주시면 충분히 드레스룸 겸 일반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다 방에도 환기창 다 있었고요. 복층이니만큼 뭐 시스템 에어컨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 세팅이 또 되어 있습니다. 밖으로 나가면서 복층 욕실 또 되어 있는데, 복층 욕실 제가 인터뷰에서 상당히 잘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, 복층 욕실이 너무 좋아요. 메인 욕실보다 더 좋네. 여기는 가로폭도 상당하고요. 세로는 정말 말할 수 없을 만큼 정말 많이 길어서 샤워하시거나 이러시기에도 너무 좋고, 여기에 샤워 파티션 하나만 달아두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많이 아쉽잖아요. 저희 편안한 집에 연락을 주시면 샤워 파티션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환기창은 없는 대신 이렇게 환풍기가 깔끔하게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반려견이라든지 아니면 어린 아이가 있다든지 하다 보면 이 옆에 자리가 많이 남으니까 욕조를 시공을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이동식 욕조 또 요즘 잘 나오잖아요. 그렇게 펼쳐서 우리 아이 목욕하기에도 좋고, 반려견 있으신 분들 특히나 대형견들 그 욕조 같은 거 세팅해서 샤워 같은 거 하기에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. 앞으로 나가면서 복층 테라스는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전반적인 사이즈도 이게 카메라로는 조금 좁아 보일 수도 있기는 한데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와보시면 정말 넓다라고 체감을 하시게 될 거고요. 앞에서부터 옆에까지 쭉 비춰주시면 앞을 막고 있는 건물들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개방감이 뛰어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앞쪽으로 와서 봐주시면 야당역 건물 지금 보이시죠? 야당역까지 일직선으로 그냥 걸어가실 수 있는 도로가 나와 있고요. 다 요 근처에는 굽이굽이 뭐 골목길들 많잖아요. 야당동에 그런 것들 없이 다 큰 대로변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요 인근에 막 술집이나 그런 것들이 세팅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요 인근에는 대부분 뭐 식자재 마트, 커피숍, 편의점 그런 것들로 다 상가가 꾸려져 있기 때문에 저녁에 막 술 취하신 분들이 싸우는 소리, 뭐 시끄러운 소리, 통화하는 소리 그런 거는 크게 안 들리실 거예요. 그래도 나와 있으면 가게들에서 틀어놓는 소리 정도는 조금 들릴 수는 있겠네요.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지가 입지인 만큼 그런 거는 감안해 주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오늘의 집 설명 마치겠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